이제 나오냐? 시작하는 중이라거든? 나오냐 이제?
어.
이거 가운데 거 요거 말하는 거 아니야? 예.
어.
さあ、戦い一緒に頑張ろう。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元気をお届け。
기다려봐, 한번 다음 번에서 복귀를 해줄게.
この炎でさせない。
특별히 느린 화면으로 보여주지.
やばばば、大
<laughs> 씨발, 시간차 공격 저게.
ノンストッ プで行くよ。
자, 이거.
これが私の力。逃がさない。マッドネスクリーム。
さすがだね。
이랬어.
検出せよ。天皇花道を開ける魔物ども。すごいね。それ以上は。
오, 씨, 존나 좋네.
ハート狙い撃ち。一気に行くよ。トロピカルスプラッシュ。
뭔가 일본 게 조금 더 뭐 그건 것 같다.
この炎で。
스킬
お 待たせ。
부드러워.
임팩트가 더 있는 것 같다.
이게 더 부드러워.
ショータイム。リズム上げるよ。行くよ。
오, 씨발, 램 뒤졌어.
아하! 뒤에 에밀리아도 있다고.
次だ次。まだまだ戦い足り。
主様、旅の準備を整えて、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
아, 좀 이따 나갔다 와야겠네.
또 어디 가냐?
그 노트북.
아, 히퍼님 거 왔냐, 그거?
아,
ふう。
落ち着くな。
一休みしよっと。一休みおしまい。
それでもまぶたを閉じれば心の道しるべ。
見られちゃいましたか？
輝くよ。
ほっぺがお餅みたいにプニプニ。食べ過ぎちゃった。
ようこそ。
아, 씨발.
こちらでは BGM を購入することができますよ。視聴することもできるので、じっくり選んでくださいね。
그리고 부금도 살 수 있다고.
이건 뭐야, 브금?
어.
브금까지 사야 돼?
아, 이거 게임 거. 게임돈.
아, 게임돈.
남아 돌잖아. 그리고 비싸지도 않아.
プレゼントはあるし、料理は。
岸君、特定の条件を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
主様、旅の準備を整えて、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
키시군.
아, 키시군.
아, 키시군. 아, 씨발, 내 목소리 유튜브에서 또 들려.
야, 내 목소리도 들리냐?
존나 잘 들리는데?
그거 방송은 역시 대단해. 나 누가 알려줘가지고 켜봤는데. 왜 이거는 녹화되면서 엔비디아는 녹화 안 되냐? 야, 이거 졸라 편하지 않냐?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하는 거.
그니까. 한국 그때 안 되지.
점점 추가하겠지 뭐.
宴の始まりじゃ。神と言うな。負けられない。塵となる。バーミリオンバイト。消えるがい。
畳みかけるわよ。
아, 갈렸다.
私には守るものがあるのに。
特定の条件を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えますよ。
네, 지금 이거는 이런 것도 있어. 삼성 확정.
삼성 확정?
어.
<clears throat> 뭐 한국도 조만 한국
대신 유료 주얼로만.
아,
야, 그리고 그거 있다. 존나 질러서 안 나왔을 때 이거
뭐 그거 뭔데?
지를 때마다 포인트 주거든?
어,
300포인트 있으면 이거 교환할 수 있어.
결론 네가 가차 가금을 안 돌렸으니 나 일단 이거라도 보상은 해줄게 휴먼 이런 거임.
그러니까 과차 과금을 질렀으니까 확정으로 줄게. 근데 이게 10번 뽑으면은, 그러니까 1회 하면은 10개 들어와. 포인트. 아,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전용 장비.
전용 장비?
이런 식으로.
어.
전용 장비가 있습니다. 이거는
씨발 마법봉 뭐 씨발 저거 방금 마이크 뭐야 씨발.
<laughs> 전용 장비. 야, 푸딩은 푸딩인데 그냥. <laughs> 푸딩 전용 장비는 그냥 푸딩이라고. 아, 이제 여기서부터 다 했다. 오늘 거는. 다시 이제 VPN을 꺼볼까.
準備運動はバッチリよ。